네, 안녕하십니까. 지수입니다. 오늘은 크림을 만들 것인데요. 이 크림을 만들 것인데, 잠시만요. 이게 지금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. 지금 잘 보이죠? 이건 잘 안 보이고, 아무튼 이 생크림을 잘 안 보이는데, 아니, 이 생크림을 이걸로 쳐서 보시자면 이 생크림이거든요. 실제로 보면은 진짜 생크림 같아요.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있고요. 그 생크림은 어느 때 필요하냐면 이런 하트 케이크를 만들 때 이런 생크림 같은 거 있죠? 이런 걸 그냥 너무 서두르게 만들 때나 싶어서 혹시라도 필요할까봐 그냥 생크림 토핑을 만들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준비물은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. 바로 천사점토, 커터칼만 필요합니다. 커터칼 아니면은 이쑤시개도 괜찮겠습니다. 일단 천사점토에서 너무 많이 떼우시지는 마시고요. 한 이만큼, 한 이만큼, 한 이만큼만 떼어주시면 괜찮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길게 해주세요. 너무 길게 하면은 생크림이 너무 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 안 되고요. 이게 바로 생크림의 완성품입니다. 이게 생크림 완성품이고요. 일단 시작해 볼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도넛 모양처럼 이렇게 해주세요. 어떤 분들은 여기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. 일단 한번 그거는 나중에 그 생크림 만들기 위해서는 찔리는 게 있거든요. 커터칼로 이렇게 찔리는 거. 그래가지고 그냥 뭐 찔리는 걸로 이용해서 가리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를 찔러주세요. 그냥 옆으로 이렇게 잡고서 그냥 옆으로 이렇게 찔러주시면은 나올 것입니다.
이거 출처는 잘 모르겠고요. 딴 사람도 한 사람들도 다 있을 것이에요. 네, 구독자 해주시는 분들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됐죠? 이렇게 잘 보시면은 어머나, 이게 아까 방금 만든 건데 됐다. 이제 잘 보이죠? 이렇게 커터칼로 옆으로 이렇게 찔러주시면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생크림 토핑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